아,
대장으로.
제일 밑에.
제일 밑에.
돈다, 돌아, 돌아, 턴한다.
저거.
돌았어, 돌았어. 그거.
오.
그거 잡으래. 그러면 저거 큰 놈이야.
감사합니다.
봐봐.
와. 맛있겠다.
전라도 수산.
전라도 수산.
맛있겠다.
연어 진짜 딱 한 줄 있어.
서비스 많이 주셨네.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으면 안 나오겠다.
아, 내가 이렇게 좀 틀게.
내 손가락 나와?
아, 나. 헤이, 모글리스. 모글리스 해.
아, 빨리 소리 나와야 유진이의 합격을 축하하는데.
그러니까.
와사비나 너.
우리 유진이 합격증 축하드려요.
후배로 들어갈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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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유진이 우정 거절했어.
왜? 아유, 거긴 거절해야지. 아, 부메랑 되는 거예요?
아, 아니요.
부메랑 한번 해볼까?
못해요?
저 못해요. 할 줄 몰라요.
부메랑 해주세요.
아, 부메랑 잘하는 사람. 나 부메랑 여기 붙어 있다가 자, 셋 하면 딱 착 하고 바로 돼.
좀 가까이 있다가. 아, 말이 안 나오지? 내가 말하면 되지?
어때, 어때?
아. 맛있어? 순정이 맛있어?
아, 원래 마시고 회 먹는 거야?
응. 그렇지 않아? 입에 씁쓸함이 있을 때 집에서
중성화지.
중성화는 좀. 중성화는 조금 그런데.
중성화. 나 이거.
준마빠가 없다 그러면 그냥 밥이랑 볼 같은 거 달라고 해가지고 상추 썰어서 저거 고추장
우리 만들어 먹어. 맞네. 네? 이거 너가 부모님 드리라고 막 이런 거 참 많았어가지고 참 뭐라 하기도 좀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참 좋았어서. 근데 내가 얘가 잘 지내면.
술 아깝게 지금. 아, 오랜만에.
같이 보내. 오늘 flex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내 옛날에 대학생 때 기억나는 게 술 흘렸다가 유진이가 술 아깝게 했던 그 말이. 아직도 기억나.
그 어릴 때.
20대한테 나올 수 없는 거야.
이제 좀 너네 나오지.
술 아깝게.
근데 갑자기 누가 띵동 하는데 박사님이 서 있는 거야. 막 뛰어나서 씩 웃는데.
짠. 물 한 잔씩.
아, 국물이 필요했어.
자, 좀 더 끓으면 좋겠구만.
아, 맛있다.
아, 예요? <laughs> 쫄면이네요. 아, 이제 먹어볼게요. 네. 이제 진짜 짠하다. 짠, 뿌링으로 조지기.
또 왜 댓글 안 달아?
순정 부끄럼쟁이야, 진심. 진짜 부끄럼쟁이야. 진짜 순정으로 먹어볼게요.
순정.
맛있어? 응.
맛있어?
계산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네, 맞아요. 소스 넣는 거.
맛있겠다. 아, 배고파. 근데 저, 와, 너무 예쁘게 나온다, 진짜.
동영상이야?
아. 와우. 아, 이거 명란 마요예요? 마요네즈? <laughs> 짠. 네, 한번 구경하세요. 혹시 뭐 단 거 좋아하세요? 여기도 아, 이건 찍은 쬐그만 거. 주니어. 와, 여기서 엄청 유명한 어때요? 와, 슈크림빵. 왜?
저는 생크림.
맛있어요? 이거? 이거 생크림 팥빵이야. 아, 그래서,
이거 이렇게. 아, 근데 나 너무 이거 완전 브라우니가 주걱주걱 붙어있는 거거든? 나 내가 이렇게 단 거 못 먹어. 어. 스콘 하나 다 같아요. 샌드위치 스콘으로. 땡땡.
이거 근데 왜 골든 파인애플일까? 맛있겠다. 또? 한번 잘라주세요. 오.
국장님이 직접 갑자기? 아.
11월 18일 저녁.
음주가무를 사랑하는 저에게 친구들은 항상
오, 잘 익었다.
내가 진짜 걱정돼서 그러는데 너 절대 남자들 앞에선 소맥 말아먹으면 안 된다.
잘 익었지? 짜잔, 비빔면. 쫄면, 쫄면.
얼마?
맞아. 오레오 부시는 거 찍어줘. 오레오를, 좀 들어. 오레오 부시는 거. 오레오를 들어.
어떻게 들어? 아, 이렇게?
오레오를 부실 거예요. 오레오 부셔서 이것 좀 먹어요. 오레오 투하합니다. 갑니다.
너무 지저분하게 된다. 아니, 맘마 했는데. 나 아이스크림 빙수 할 때 오레오를 다 부셔서 넣는 게 존맛.
네. 에이. 헐, 설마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찍었어. 네. 예, 오늘 저녁. 목말랭이 깠어?
목말랭이
목말랭이 왜 안 깠어?
맛있어. 두 개라서 한 개만 깠어.
아, 실장님 따라서 고기 사러 가.
저 머릿고기예요?
아니, 또 저기 살고기. 머릿고기가 아니라.
뭐
머리 부위 고기?
예.
사장님 같지 않아?
<laughs> 부드럽게 익혀주세요.
네.
<laughs>
<laughs> 기념사진 찍는 거야?
네.
아주 신났네요.
엄마 보여주려고. 저희 엄마가 김치 담그는 것도 태어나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내가 했다 그러면 되지. 기록만 하면 뭐해. 그냥 마음으로만 그냥 아 내가 했구나.
잘 먹겠습니다.
아유, 집에서 칼질한 게 얼만데 이걸 못해요? 근데 안 들어, 이 칼 다른 칼 잘 드는 거.
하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천천히 붙이신 다음 이렇게 해서 눌러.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매끈하게 만드는 거예요. 뭔지 알지? 짜잔. 빨리 보여줘. 아, 김유근 얼굴 잡히잖아요. 역시. 구간 걸 보세요.
그렇게 보여주니까 되게 약간 얍삽.
이렇게. 제 거랑 비교되죠?
뭔 소리야? 내가 더 잘했는데.
이게 제 겁니다.
내가 선생님인데.
입니다. 행복 케이크.
이거 언니가 올렸지? 네요. 나 쓰지도 않았어. 억울. 아, 문화센터. 아주 훌륭해요. 좋습니다. 짜잔. 끝.